좀 튀긴 하는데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게. 그래도 예쁘지 않을까? 이거 완전 전통
그리고 이제 저희가 여행 엽서가 있어요. 저희 저랑
그러니까 닮으셨어.
네, 저희는 이제 발렌타인데이 이벤트로 비건다움 티라미수 드시면서 하실 당겨서 고정하시고 이렇게 조금만 더 당겨서 아 그러세요.
이게 예, 예쁘게 그 맛을 들여가지고 열심히 보려고 하고 있죠.
피 모양 여기서 고리를 실끝을 고리 안으로
네.
찐했어. 갑자기 뭐라고 쓰지?
언니 저기 갔었어.
싶은 거야.
이게 멍, 멍석 깔아주면 약간 부끄러워서 그래.
아유, 뭐 다 봐도 상관없는.
멍석 깔아주면.
됩니다. 음. 이거는 이제 모각고 전통 매듭으로 만든 반지고 진짜 1년 뒤에 그러고 계시면은 인증샷 보내주세요.
다시. 뭐 하고 싶었어? 나도 내가 가서 <laughs> 내가 가서 네가 가라고.
네, 얼른 졸업해서 이렇게 자유로운 몸으로 여행을 다니고 싶습니다.
시간이 뭐 너무 바쁘기만 하다. 막 친해도 돈 내는 이렇게 막 나 제일.
정 원주민들 문화거든요. 그래서 이제
일정치 않아.
요점이거든. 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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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네가 보내라.
있고요. 마음을 평정시켜주고 정신을 맑게 해주는 색상이라서 지금 초록색 계열로 하시는 거 좋고 어, 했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그다음에 예, 오른쪽에 있는 거 중간으로
네네네. 아마 선생님이기도 하죠.
아 그렇겠네요.
네, 아이들 뭐 어른들 다. 어, 괜히 그냥 인생 보자. 뭐 이런 걸 느끼면서.
네, 이 실이 없어도 뭐 짜소실이든 어떤 곳에서든 이런 식으로 막
이거 진짜 맛있다. 응, 안 달아.
얘 설탕 안 들어있고 밀가루 안 들어있고 버터 안 들어있고.
완전 맛있어.
자, 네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